안녕하세요. 지허니꿀벌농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구월 이십구일입니다. 이제 구월 달도 다 갔고요. 이제 시월 달이 대, 이제 내일 모레인데 시월 달이 되면은 저 시월 초에도 그 야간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간다는 그런 일기 예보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런가 하면은 저 시월 초 삼 일인가 사 일에도 이제 우리 이제 큰 태풍이 좀 올라온다는 얘기도 있고요. 태풍이 이제 올라오고 나면은요, 지금 기온이 더 밤에 그 야간 온도가 더 내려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년도에 벌을 자, 좀 잘 기르려면은요, 지금 이 시기에 에, 우리가 이제 산란을 최대한도 어, 받아야 되겠습니다. 한 오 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벌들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질 않았어요. 너무나 덥고 그래가지고서요. 그러나 이제 좀 저 온도가 좀 서서히 그 내려가니까는 지금 저 오후 다섯 시인데도 이렇게 활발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어제부터 그 자극사양을 해주고 있는데요. 자극사양도 봉지사양을 하려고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이제 한 이백여 통 되니까는요, 상당히 힘들어 가지고 저는 이렇게 이제 노지사양을 하고 있습니다. 노지 자극사양이죠. 여기는 저 이 근방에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근방에는 저 그 양봉을 하시는 저 농가도 없고 그래가지고 아 뭐 전부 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노지 사양을 하면은 전부 다 우리 벌들이 와가지고 전부 다 그 물어가고 있습니다. 노지 사양을 할 때 저는 이렇게 이제 요, 요 판에다가 인조잔디를 깔았더니요, 상당히 잘 물어가고 어 벌들이 너무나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더라고요. 근데 작년에도 이제 해보니까는 여기 인조잔디 위에 그 사양액이 그 넘쳐서 이렇게 넘치게 되면은 벌들이 많이 그 빠져 죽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인조잔디 위로 다 사양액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도록 이렇게 사양을 하니까는 벌들이 너무나 그 잘 물어가고 벌들도 그 빠져 죽지 않고 아주 상당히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 내년도에요, 그 우리가 이제 봄벌을 갖다가 강하게 기르려면은요, 지금 이 시기에요, 어, 산란을 최대한 더 받아야 되게, 되겠습니다. 이 시기에 이제 산란을 최대한 더 받, 에, 받으려면은요, 첫 번째는 이제 자극사양을 좀 해주고요. 두 번째는요, 이제 밤에 야간 온도가 내려가니까는 지금은 저 저는 이제 아주 충분하게 지금 보온을 에, 해주려고 어제부터 보, 보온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그 각 벌통마다요, 어, 그 보온판을 저기 벌통마다 좀 보온판을 갖다가 좀 해주고 있고요. 바로 또 그 위에 이렇게 이제 구직포, 구직포를 이렇게 푹 씌워놨어요.
여기는 저 다른 지방과 비교해 가지고서는 그 야간 온도가요, 한 사 도나 오 도 정도 좀 내려가더라고요. 여기 상당히 춥더라고요. 낮에는 뭐 다른 지방하고 그 비슷한데 야간 온도가 좀 내려가니까 야간 온도를 갖다가 최대한도로 다 이렇게 올려주기 위해서는요, 아주 이렇게 이제 보온에 아주 대단히 신경을 써야 한다고 생각이 되어져 가지고서 아주 지금 현재 최대한 시-, 에, 보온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월동이 들어가게 되면은, 에, 지금보다는 좀 더 덜하게 좀, 에, 보온을 좀 해체를 해가지고, 예, 그 이 벌들이 이렇게 뭉치게 돼 가지고 겨울잠을 잘 잘 수 있도록 좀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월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최대한 저 보온을 해줘 가지고, 어, 최대한 산란을 좀 받을 수 있게 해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그 영상은요, 어, 내년도에 그 봄벌을 강하게 기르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최대한 산란을 받아야 되는데, 최대한 산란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저 자극사양을 좀 해줘야 되고요. 두 번째는요, 어, 야간 온도가 내려가지 않도록 보온에 특별히, 예, 신경을, 어, 쓰려고 저기 보온에 아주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